미가와 같이 여러 선지서들을 보면 그 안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았던 이들에 대한 고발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그렇지 못한 백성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다면 오늘은 특별히 지도자들, 타락한 리더들의 모습을 말씀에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지요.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하나님의 공의를 알고 그것을 행하는 것이 리더들의 마음이요 본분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그렇지 못했던 이스라엘의 리더들을 이제 고발을 합니다. 2에서 3절을 보면 그들의 모습은 자신들이 이끌어야 할 대상들을 갈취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5절을 보면 그들이 대가성으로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특별히 자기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는 이들, 내게 필요 없다 생각되는 이들에게는 공격적이고 또 차별 대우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한 번 더 그런 리더들의 마음가짐이 나오는데 이들이 행하는 재판, 가르침, 점을 치는 행위, 이 모든 것이 결국엔 다 돈을 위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라고 그들은 지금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리더를 따라가는 시온, 또 예루살렘, 성전이 12절에 나타납니다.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갈아엎어지고 폐허가 되고 수풀에 뒤덮인 모습입니다. 리더는 언제나 소수입니다. 그렇지만 한 공동체의 방향을 정하고 거기에 영향을 많이 주는 리더는 너무나 중요한 자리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다른 형태의 리더를 보기도 하고 또 내가 그 자리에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곳은 거룩한 성전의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폐허가 되어서 수풀이 자라는 예전의 성전이었던 그런 곳이 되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잘못된 마음가짐을 가진 리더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또 징벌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이 어려워서 하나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지 않겠다 하시지요. 그리고 그들이 더 이상 부끄러워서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리더들의 자격을 잃게 될 것이라는 걸 보여주십니다. 리더로서의 권위를 잃어버려 가는 것이죠.
이런 두려운 말씀들, 안타까운 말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리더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중 미가의 고백이 그 가운데 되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여호와의 영으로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먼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과 함께 사는 것이, 그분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할 수밖에 없죠. 오감으로는 느낄 수가 없는 그분과 우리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정말 그분과 함께 동행하게 되죠. 그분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믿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과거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을 믿는 순간, 예수님이라는 분, 성령님이라는 분을 믿는 순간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됩니다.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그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할 뿐이지요. 사랑하는 이에게 사랑한다 더 말하고, 미안한 사람에게 하루속히 빨리 가서 사과하고, 여태까지 우리의 삶에 붙들고 온 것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 늘 하나님 앞에 다시 분별하며 생명의 길, 사랑의 길로 가려고 애를 씁니다. 능력이 생깁니다. 정의와 공의로 사는 것이 두렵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믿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자랑스럽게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용기가 생깁니다. 사랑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는, 때로는 뛰어들지만 또 때로는 여유로울 수 있는 주님이 그 때에 맞게 합당하게 부어주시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생깁니다. 특별히 미가에게는 온 나라 가운데 죄악된 세대를 선포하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리더들을 돌이키기 위해 나서야 할 용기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가가 이렇게 해도요, 실제로 남유다는 멸망합니다. 그렇다면 미가가 선지자로서 실패하였을까라고 했을 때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가가 정말 주님 앞에 바로 선 선지자로서 그 자리를 지켜나갔을 때 그 백성들 가운데 몇몇은 회개하고 주님 앞에 신앙을 이어가고, 그렇게 포로가 다 되어서도 신앙을 이어가고, 그 이어지고 이어진 신앙이 예수님 시대에도 이어지고 그렇게 우리에게도 지금까지 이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작은 밀알 하나가 죽으면 거기에서 많은 생명이 피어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리더로 나의 삶을 심으면 그것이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달라지는 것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또 이 땅의 기준으로는 실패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거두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열매 맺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능력을 품고 공의를 행하고 용기 있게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